이 베레아에서 아덴까지는 약 320km가 되는 먼 거리였습니다. 실라와 디모데는 베레아에 계속 남아 복음을 전하고 있었고 바울은 베레아의 교우들과 함께 이 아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인간적인 시선으로는 핍박으로 인해서 바울이 선교팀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고 나뉘게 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또한 한치의 오차도 없으신 주님께서 고대 그리스의 수도이며 이 헬라 문화의 중심지이자 이 세계의 철학과 지성을 인도했던 아덴에 복음을 상륙시키고 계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 그리스 신들의 도시 이 아덴에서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선포하시고 모든 우상숭배를 경고하시고 회개를 촉구하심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에 적용하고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 16절을 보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이 탐험가나 여행자들이 처음 방문한 장소에서 원래 있던 장소로 돌아올 수 있도록 표식을 하는 것을 랜드마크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랜드마크는 오늘날 그 의미가 확장되었습니다. 어떤 장소를 대표하는 건축물이나 조형물을 뜻하기도 합니다. 고대 그리스의 도시국가는 도시의 가장 높은 곳에 아크로폴리스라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신들을 예배하는 공간을 건축했습니다. 아덴의 랜드마크는 파르테논 신전이었을 것입니다. 오늘날 기둥만 남아있는 이 신전은 이 유네스코 지정 세계문화유산 1호인 동시에 유네스코의 심벌 마크이기도 합니다. 현대의 사람들 눈에도 감탄과 경애를 불러일으키는 이 아덴의 신전과 각종 건축물들은 당시 아덴을 방문하는 사람들에게 엄청난 위용을 드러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아덴에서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는 동안 이 파르테논 신전을 포함한 도시 곳곳을 보면서 아덴의 문화에 감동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아덴의 만연한 우상숭배를 보면서 탄식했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의 분노가 치솟았다라고 표현합니다. 원문을 직역하면 바울 속에 있는 그의 영이 분노로 타오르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보는 이로 하여금 감탄을 불러일으키는 그 건축물을 보면서 바울이 느꼈던 것은 감정이 아니라 감동이 아니라 분노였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뜻할까요? 그의 미적 가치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새로워졌다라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영적인 의미를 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율법의 해박한 지식을 가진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행동하는 지성으로 유대인이면서 로마의 시민권까지 가지고 있었지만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서 그가 영적 소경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가 주님의 은혜로 다시 눈을 뜨게 되었을 때 이 육체적인 시력만 회복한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을 뜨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신전과 같이 이 다른 우상의 신을 섬기는 예배가 있는 곳을 볼 때 그의 마음에 이질감이 들고 거부감이 들고 분노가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즉 겉으로 봤을 때 아무리 아름다운 문화라도 우상 숭배와 다를 바 없었다라는 것이죠. 바울이 만약 오늘 서울의 빌딩숲 사이를 거닐면서 하늘 높이 솟아있는 건축물들을 보고 그것에 감탄하기보다 분노가 일어난다면 그 이유는 도시를 잠식한 이 사람의 쾌락과 욕망을 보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 성경은 하나님이 여러 감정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묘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우상숭배를 하는 모습을 대할 때마다 분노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시내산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예배하였을 때, 또 북이스라엘이 사마리아에서 예배드리기 위해서 또 다른 금송아지를 만들었을 때 하나님은 진노하셨다라고 성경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아덴에서 바울이 분노했던 것은 이 하나님의 마음을 공감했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최근에 언제 무슨 일로 화가 나셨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것들은 얼마나 주님의 시선과 겹쳐져 있는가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헛된 것에 대해 격분하십니다. 곧 거짓과 속이는 것에 대해 진노하십니다. 소멸할 것을 영원한 것처럼 속이고, 찰나를 영원한 것처럼 속이고, 창조를 진화라고 속이고, 멸망의 길을 구원의 길인 것처럼 속이고, 음행과 타락, 범죄와 불의를 이 정치적인 논리로 속이는 것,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으로 속이는 것을 격분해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속이는 그것이 진짜 영원한 죽음과 심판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격분은, 하나님의 진노는 결국 심판하고 벌주시기 위한 격분이 아닙니다. 돌아오게 하시고 살리시기 위한 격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격분은 영혼에 대한, 이 사랑에 대한 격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본문 17절과 18절을 보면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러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날마다 이 아덴의 유대인 회당과 장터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토론과 논쟁을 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 중에는 쾌락주의자들인 에피쿠로스주의자들과 이성을 절대시했던 스토아 철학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 중 어떤 자들은 바울에 대해서 말쟁이라고 낮춰서 부른 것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바울을 향하여서 이방신을 전하는 사람이라고 표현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의 마음에 일었던 분노를 표출하지 않고 오히려 전도의 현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그곳에서, 이방신들이 가득한 곳에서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거룩한 분노라는 명분을 내세워서 교회 밖의 사람들이 전혀 공감하지 못할 뿐 아니라 기독교를 오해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이방신을 섬기는 우상숭배가 가득한 현장에서도 본분을 잃지 않고 중심을 잃지 않고 말씀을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아덴은 이 세계 철학의 중심지였습니다. 세계를 주도하는 이 새로운 사상의 발상지였습니다. 에피쿠로스 학파는 고대의 이신론자들로서 우주를 창조하거나 다스리는 인격체로서의 신이 아니라 이 자연이나 인생에 개입이 없는 신의 존재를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마음의 평정을 통한 이 행복을 그들의 인생의 목표로 삼았습니다. 스토아학파는 고대의 범신론자들이었습니다. 범신론이 무엇입니까? 만물이 신이다라는 것이죠. 모든 이 자연의 모든 요소들은 물론 신적 존재들까지도 불과 공기를 재료로 한 물질적 조합의 산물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제가 학부 시절에 범신론에 대해서 배우면서 굉장히 위험한 학문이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불은 공기가 되고 공기는 물이 되고 물은 다시 불로 돌아오는 이 영원한 물질의 순환을 통해서 이 세계 변화의 본질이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두 사상은 오늘까지도 의미가 확장되고 재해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 중심이 아닌 철저한 인간 중심의 인본적인 이런 사상들이 판을 치고 있는 곳에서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19절과 21절의 내용을 보면 이 두 학파의 사상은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고하는 이 생각과 합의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사람들에겐 생경한 것이고 낯선 것이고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이 새로운 이야기였습니다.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했으나 이내 외면받고 조롱받게 됩니다. 그들은 바울을 말쟁이라고 일축합니다. 말쟁이로 번역된 이 원문을 보면 지식의 파편들을 주워 모아서 떠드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아덴의 회당과 장터에서 복음을 전했던 바울은 사람들에게 붙들려 아레오바고로 가게 되었습니다. 아레오바고는 화성에 속한 언덕이라는 뜻입니다. 이 화성의 신 마르스가 그의 딸 알키페를 능욕한 죄를 죽인 후에 이 살인죄에 대해서 이 12명의 신을 모아서 이 언덕에서 재판을 받게 했다는 전설이 있는 곳입니다. 이 중재자들에 대한 재판이 이 언덕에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고대의 신들이 재판하던 그곳에서 이 바울은 하나님이 모든 고대의 신들과 차별되시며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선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 이 성경에 있어서 말씀에 있어서 가장 존경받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장 인정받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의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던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삶에 걸쳐서 하나님을 만났던 그 경험으로 인하여서 그의 삶에 변혁이 일어났고 변화가 일어났고 그의 삶이 뒤집어졌고 그 삶은 결코 흔들리고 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이 우리 삶에 동일하게 적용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은 무엇에 반응하고 무엇에 눈살을 찌푸리고 무엇에 마음에 진노가 일어나십니까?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소란들, 그것들로 우리 마음이 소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 말씀을 읽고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하고자 하기 원한다면 하나님의 마음과 닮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것 나도 원치 않고, 하나님이 바라지 않으시는 것 나도 바라지 않으며, 반대로 하나님이 원하고 바라시는 것에 나의 시선이 머물고 나의 마음이 머물 때 우리가 바울처럼 그 말씀 전하며 그 복음 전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과 신앙은 참으로 우리에게 신비합니다. 같은 시간 한자리에서 말씀을 들었는데 말씀을 보면 어떤 이들은 비웃고 조롱하고 또 어떤 이들은 생각을 하고 또 어떤 이들은 믿습니다. 말씀에 대한 반응이 놀라울 정도로 다르다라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신앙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입니다. 나이, 성별, 지식, 경험의 결과가 아닙니다. 전적으로 불가항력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 일방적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언제나 기억하고 잠잠히 묵상하고 말씀에서 주님께 듣고 말씀의 삶을 지향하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인간의 이성과 인간의 지성과 인간의 지식으로는 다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섭리를 날마다 경험하고 맛보며 그 복음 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